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화요일 날 했던 이제 동작들을 이제 순환식, 서킷 운동이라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우선은 일단 준비 운동하고 그 다음에 서킷 총 3세트 40초, 20초 쉬는 거예요. 그렇게 운동하고 운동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부터 한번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손목 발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골반 돌릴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크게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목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 2, 1.
준비 시작.
최대한 몸을 많이 틀어서 팔꿈치랑 무릎이 닿도록 해주세요. 전신 유산소 운동이긴 하지만 옆구리랑 온몸에 다 근육이 동원될 수 있어요.
자, 20초. 자, 10초 남았습니다.
자, 10초 남았습니다.
3, 2, 1.
자, 그만.
자, 그만 쉬어주시고 두 번째 동작. 자, 덤벨 준비해 주시고, 네, 데드리프트 동작이에요. 자, 무릎 밑에까지 갔다가 올라오는 거.
자, 5,
자, 준비하고
3, 2, 1.
2, 1, 시작.
시작. 자, 이때 무릎은 앞으로 나가지 말고 그대로 엉덩이만 뒤로 쭉 빼서 팔과 무릎이 떨어지면 안 돼요. 그렇게 올라올 때는 뒤에 햄스트링과 엉덩이 힘을 주고 등을 딱 핀 상태에서 힘을 주세요.
자, 반 남았습니다. 자, 10초.
자, 10초 남았습니다.
5, 4, 3, 2, 1,
3, 2, 1.
자, 그만.
그만.
자, 다음 동작은 푸시업이에요. 자, 여성분들은 무릎을 꿇으시고 남성분들은 네, 그냥 몸을 일자로 만들어서 실시할 거예요.
3,
3,
자, 준비.
2, 1.
1, 시작.
시작. 남성분들도 하다가 힘드시면 무릎 꿇고 하셔도 돼요. 몸 일자 만드시고 내려갈 때 숨을 들이쉬고 올라올 때 후.
자, 마지막 10초.
10초 남았습니다.
5, 4, 3, 2, 1, 그만.
3, 2, 1.
자, 그만. 자, 다음 동작은 누워주세요. 누워서 레그 레이즈 동작입니다. 허리는 땅에 딱 붙이고 다리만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예요.
5, 4,
자, 준비하고
3, 2, 1.
3, 2, 1, 시작.
내려갈 때는 천천히 내려가주세요.
자, 반 남았습니다.
자, 20초 남았어요.
20초. 자, 마지막 10초.
자, 10초. 천천히 내려갔다가 빠르게 수축시켜주세요.
5, 4, 3, 2, 1, 그만.
3, 2, 1.
그만. 자, 다음 동작은 저번에 화요일날 홍착스님 한 것처럼 이렇게 빠르게 걸으면서 빠르게 펀치하는 거예요.
자, 5, 4,
자, 호흡해주고, 자, 준비
3, 2, 1.
2, 1, 시작.
시작. 빠르게 해주세요, 빠르게.
자, 10초 남았습니다.
자, 10초. 빠르게.
5, 4, 3, 2, 1,
3, 2, 1.
1. 자, 그만.
그만.
자, 호흡해주세요. 자, 다음은 사이드 런지. 다리 넓게 벌려서 이렇게 한쪽 런지 하는 거예요. 자, 준비.
자, 5, 4, 3, 2, 1,
3, 2, 1.
자, 시작.
시작.
자, 쭉 앉아주세요. 자, 이 운동은 우리 안에 내전근, 저번 주에 와이드 스쿼트랑 비슷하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쭉 올라가 주세요. 자, 그때 몸이 틀리면 안 돼요. 이렇게 몸은 딱 정면에 두고 그대로 엉덩이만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예요. 스쿼트인데 한발 스쿼트랑 비슷해요.
자, 10초.
자세가 좀 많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5, 4, 3, 2, 1,
3, 2,
자, 그만.
그만.
자, 다리 한번 풀어주시고. 자, 다음은 덤벨 준비해주세요. 자, 등 운동입니다. 아까 데드리프트 자세에서 bent over row를 하는 거예요. 그립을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5, 4, 3, 2, 1, 시작.
3, 2, 1.
몸과 가깝게 해서 쭉 당겨주세요. 천천히 내리고 쭉, 천천히 무릎 밑에 내리고 쭉, 천천히 내리고 쭉. 팔꿈치를 뒤로 친다는 생각으로 쭉 가주세요. 천천히 쭉.
가슴은 항상 펴고 있어야 돼요. 가슴 펴고 네, 등을 이제 가운데 쪼은다는 느낌으로.
10초.
자, 10초 남았어요.
3, 2,
자, 2, 1,
2초. 마지막 하나.
1.
자, 그만. 자, 다음 동작은 슈퍼맨이에요. 슈퍼맨. 팔을 넓게 벌리고 상체 놔두고 하체 들면서 같이 드는 거예요.
자, 5, 4, 3, 2, 1, 시작.
3, 2, 1.
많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안 되시는 분들은 조금만 올라가도 돼요. 다리 들고 상체 들고, 다리 들고 상체 들고.
자, 10초.
자, 10초 남았어요.
자, 5, 4, 3, 2, 1,
마지막 하나.
2, 1.
시작. 그만.
자, 그만.
왜?
자, 다음은 몸 좀 풀고, 자, 푸시업 자세에서
진짜 불가하다.
점핑 잭이에요. 플랭크 잭 옆으로 뛰는 거예요. 자, 준비하고,
5, 4, 3, 2, 1,
3, 2,
자, 시작.
시작.
자, 복근에 힘 주시고 몸 떨어지지 말고.
그러니까 그 한국식으로 온다는 게 자체적으로
아니, 우리 한국에서 한국 조건 놓고 하는 게 있는데.
네. 아, 그 퀴즈 측정하는 거.
요즘
어차피 여기서도 그 퀴즈 해서 측정 안 되면 측정 불가하다고 제가 말해줬는데.
그
자, 5, 4, 3,
자, 5초. 마지막 3개. 하나,
3,
2,
둘,
2,
1,
넷.
1.
그만.
그만. 자, 다음은 다시 누워주세요. 자, hip lateral raise라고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 중둔근 위로 들어줄 거예요.
캡처를. 5, 4, 3,
자, 준비.
3, 2, 1.
2, 1, 시작.
시작. 자, 이때 몸이 엉덩이 뒤로 빠져도 안 되고 앞으로 너무 빠져도 안 돼요. 몸은 딱 일자 만들어 놓고 다리는 수직으로 그대로 위로 들어주세요.
엉덩이가 약간 조금 묵직한 느낌이 들 거예요.
자, 마지막 10초.
자, 10초 남았어요.
자, 5, 4, 3,
자, 5초.
3, 2, 1.
2, 1, 만.
자, 그대로 반대쪽 할 거예요. 자, 엉덩이 좀 풀어주고 반대쪽으로 누워서. 자, 준비.
자, 5, 4, 3,
자, 5초.
3, 2,
준비하고
1, 시작.
1.
시작. 자, 아마 엉덩이, 그러니까 다리를 들면 많이 안 올라갈 거예요. 그게 정상이 맞아요. 이 각도에서는 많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자, 10초.
자, 10초 남았습니다.
5, 4, 3, 2, 1,
3, 2, 1.
자, 그만.
만.
자, 다음은 서서 이렇게 손으로 걷는 거 있죠. arm walking 이거 할 거예요. 자, 준비해 주시고 엉덩이 좀 풀어주고.
자, 5, 4, 3,
자, 5. 자, 준비하고.
3, 2,
2, 1,
자,
1.
시작.
시작. 쭉 일어서고 다시 내려가세요. 쭉. 자, 이 동작이 좀 쉽다 하시는 분들은 내려와서 푸시업을 해줘도 돼요.
자, 20초. 자, 마지막 10초.
자, 마지막 10초 남았습니다.
자, 5, 4, 3,
자, 마지막 한 두 개, 한 개만.
3, 2, 1.
2, 1, 만.
자, 그만. 자, 마지막 동작이에요. 마지막 동작은 누워서 자전거 타는 거 아시죠? 힘드신 분들은 그냥 무릎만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도 되고, 좀 괜찮으신 분들은 상체까지
자, 5, 4,
3, 2,
첫 동작처럼 비틀면 돼요.
2, 1, 시작.
1.
이때 하체는 땅에 안 떨어지는 게 중요해요.
자, 타임 시작합니다.
자, 호흡하고.
자, 20초 경과.
자, 반 남았어요.
자, 5, 4, 3, 2, 1, 만.
자, 그만. 자, 배를 쪽에 쭉 펴주세요. 자, 저희 한 1분만 쉴게요.